수려한 산중의 겨울이 쌓인 눈 속에서 깊어갑니다. 한겨울에도 몸과 마음이 따뜻해질 것 같은 온화하고 포근한 산골짝. 바로 이곳에 스물한 번째 자연인이 살고 있습니다. 마을에서부터 약 이 킬로미터 떨어진 산길을 오르는 길. 눈 내린 늦겨울의 여정은 꽤 험난합니다. 켜켜이 쌓인 눈 때문에 허우적거리며 산을 올라야 하고요. 길을 찾는 것조차 쉽지 않기 때문인데요.
발자국이 지금 일로 나 있는데요? 어? 일단 가보겠습니다.
몸은 좀 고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기꺼이 즐거운 여정입니다. 이런 눈천지를 만끽하는 호사를 언제 또 누려보겠습니까?
아우, 발자국. 아, 아, 시원하다. 예전 같았으면 물을 싸가지고 왔을 텐데 걱정을 안 합니다. 그냥 개울물, 그리고 지금처럼 이렇게 아주 이 하얀, 예? 백설기 같은 이 하얀 눈을 먹으면 오히려 밑에서 사가지고 오는 물보다 훨씬 맛있어요. 네. 아, 시원하다.
갈증을 해결했으니 다시 길을 나섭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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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저기, 저기, 잠깐만요.
그런데 그때
선생님, 선생님,
누군가가 빠르게 지나갑니다.
선생님, 저기 잠깐만요.
이 산골짜기에 사는 사람은 자연인뿐이라는데 혹시 자연인? 그를 뒤쫓던 윤택 씨.
아유,
아, 그만 넘어지고 마는데.
아유, 선생님.
아, 윤택 씨 오늘 곤욕 제대로 치르네요. 바로 뒤쫓아갔지만 아무래도 놓친 것 같습니다.
못 봤어요? 에? 어디 가셨어요? 못 봤어요?
포기한 심정으로 무작정 걷습니다. 그런데 그때
아, 안녕하세요. 아, 아 저기 저, 예, 저, 저, 저 윤택입니다.
예. 예. 아, 예.
예.
누구신가요?
아, 저는 저 자연인을 만나러 왔거든요.
예?
자연인 맞으시죠?
<laughs> 자연인 뭐 똑같은 사람이죠, 뭐.
아, 아유, 반갑습니다.
예. 고생하셨네. 아이고, 고생하셨네. 오시느라. 근데,
아유, 아, 근데 제가 선생님 부르는 말씀, 저기 말을 못 들으셨어요?
예. 예, 모르겠는데.
아, 아, 아유, 왜 이렇게 뛰어가세요?
예. 아, 운동이라고 뛰는 것이지, 뭐.
아, 아유, 저는 평상시 뛰지 않아가지고요.
예.
얼마나 힘든지 지금. 아유, 반갑습니다.
예. 아이고, 고생하셨네.
아, 근데, 근데, 아, 아침에 이렇게 저 조깅을 하시는 거예요?
오시느라 고생하셨네.
이 산속에서요?
예, 예. 아침마다 이제 산에서 운동하니까요.
아유, 저 수염도 더부룩하시고 그냥.
아이, 거기가 머리가 더 많구만, 뭐. <laughs>
<laughs> 일단은 어딘가를 막 뛰어가시는 분이 한 분 계셨어요. 제가 소리를 치고 붙잡으려 했지만 가버리셨단 말이에요. 야, 이거 어떡하나. 일단 찾아 헤맸습니다. 오! 발견했죠. 근데 어, 이거 뭐야? 이상한 동작을 하시면서 무언가를 위해서 하시는 것 같긴 한데, 아, 이상했습니다. 오묘했어요. 여기 오다 보니까요, 여기서 막 이렇게 뭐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예. 아, 몸 푸는 기천문 무예 동작 좀 하니라고요. 뛰어오느라 막 굉장히 숨가쁘고 했으니까 이렇게 막 숨을 고르고
아유, 예.
기천무는 우리나라 전통무예 중에 하나인데 마침 아침 운동 중이셨다고 하니 윤택 씨도 한번 배워보기로 했습니다.
천천히 숨을 한번 들어 마시고 숨을 천천히 들어 마시면서요. 들어 마시면서 항문을 서서히 조이고 항문을 조이셔요.
예? 아, 항문요?
예.
예?
그리고 이제 천천히 내쉬면서 또 항문을 풀고 하면서 열 번 정도 한번 호흡을 길게 해보세요.
아, 이렇게 근데 굳이 항문을 해야 되나요? 지금 숨이 찬데요?
아, 그래야지. 아, 그래야지 빨리 더 저기 저 호흡이 잘 가다듬어 더 좋아요.
아, 그래요?
예.
원래 항문도 숨을 쉬나요?
아니, 숨 쉬는 것보다도 근육을 잘 풀어주기 위해서 좋은 방법이니까.
아, 그래요? 예.
야, 천천히 숨을 들여, 들어, 들어 마시면서 항문을 천.
<laughs> 아니, 웃음이 나오지?
아, 윤택 씨 잘 따라하고 있는 거예요? 오, 꽤 진지한데요?
이러다 보면 가스가 나오고 그러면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냥 쉽지는 않은데요?
아, 예. 예, 이제 예, 좀 힘들죠? 이제 한번 일어나시죠, 이제.
아,
호흡을 가다듬고 나면 무예 동작으로 체력을 단련합니다.
자, 손을 잘 보세요.
네.
이렇게 꺾어서, 예, 예, 비비시고, 조금만 이렇게.
손을요? 이거 저건데요, 저?
아, 조금만 하니까.
빰빰빰빠밤 빰빰빰빠밤 빠밤 빰빰빰빠밤 빠밤 빰. 혹시 저 클론저 아닌가?
그만하시면 이제. 아, 몰라요, 다.
어, 몰라요. 예.
당심을 앞으로 해서, 자, 눈높이로 해서, 허리를 좀 반드시 수직으로 세우셔요.
예, 예, 예. 예.
예.
십 분만.
십 분이요?
어. 아, 아직 몇 분 안 됐어요. 지금 더 해야 되는데, 이렇게.
어.
보기에는 좀 우스꽝스럽습니다만 이 동작은 스트레스를 받거나 심신이 지쳤을 때 하면 정신을 맑게 해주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무예 동작을 끝내고 이동하는데
아, 또 뛰세요?
아, 예, 예.
아이고.
아이, 또 뜁니다. 게다가 이번엔 그냥 뛰는 것이 아니라
한번 내볼래요?
이거요? 에, 한번 해보죠, 뭐. 아. 아이고, 생각보다 무겁다.
아, 참나무라.
예.
좀 무거워요.
하시죠.
예, 한번 가볼까요?
아.
예.
잡념이 생기지 않도록 걷는 것보다는 뛰고 그냥 뛰는 것보다는 참나무를 들고 뛰는 것이 바로 자연인의 운동 철칙인데요. 번갈아가며 어깨에 통나무를 이고 달린 지 한 시간째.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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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냥 여기다 놓고 가지? 그냥? 어떡하지? 네!
아이, 윤택 그냥 가는 거예요? 나무는 이대로 두고? 그렇죠. 자연인을 만나러 왔으니 자연인의 법칙을 따르는 수밖에 뭐 별 수 있나요?
고생했어요.
아.
<laughs> 어깨 아프죠? <laughs>
아니, 근데 이걸 매일 이게 들고 뛰시는 거예요? 네.
옛날에는 막 저 뛰는 것을 발에다가 저 모래주머니 해가지고 막 뛰잖아요.
네. 모래주머니요. 예, 예. 네.
근데 모래주머니 풀면은 엄청 빨리 뛰잖아요.
네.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래서 평소에 이렇게 무거운 걸 메고 다니면은 훨씬 주력이 좋아지죠.
아.
아, 이제 같이 이렇게 들고요.
예, 예.
자, 앉았다 일었다.
이, 이거, 이걸요? 예.
예, 다리 근육을 좀 해보겠다.
예.
아이, 통나무를 이고 뛴 것도 모자라 이제 다리 운동을 하신다고요?
라오,
야, 정말 강철 체력이십니다.
동물, 아침마다 이렇게 삼십 분씩.
아, 근데 왜 힘이 이렇게 세세요?
어, 근육이 많네요.
아, 아니, 없어요. 바짝 말랐어요.
오, 오, 오.
저보다 더 힘이 많은데 뭐.
잠깐, 잠깐, 어, 잠깐. 약간 휘둘리는 느낌이 있어요, 지금. 아, 잠깐만.
아니, 요, 저, 요 참나무 가지고 한번 줄다리기 한번 해볼까요?
아, 예.
잡으다 안 넘어지게, 누가 넘어지는가 한번 보게요.
예.
자, 네.
갑자기 힘대결이 벌어집니다. 역시 당했네요.
어허, 꽉 잡아야지, 이걸. <laughs>
일부러 그러셨죠, 지금?
아, 이거 힘을 꽉 줘야지, 이거. 안 그러면 넘어져요.
와, 지능적이셔.
어떤 운동을 하던 마무리는 항상 무예 동작과 항문 조이기 체조입니다.
똥꼬 힘주고.
예, 엉덩이, 항문에다 힘을 주고요. 들어마실 때는 항문을 서서히 조이, 조이시고.
내쉴 때는 항문을 서서히 푸시고. <laughs> 아유, 윤택 씨 표정 보니까 뭐 아주 잘하고 계시네요.
아, 아, 그래도 아침에 이렇게 뛰었더니 금방 상쾌해졌어요.
예.
몸이요.
아, 그럼요. 예.
갑자기 확 가벼워졌어요.
예.
어, 좋다.
어, 한번 이제 고함 들어볼까요?
아, 상쾌하다.
네.
예.
고함 한번 들어봐요. 자.
예. 헐! 헐!
이렇게 아침 운동을 마칩니다.